매달 꼬박꼬박 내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월세, 이거 그냥 사라지는 돈일까요? 아니면 어쩌면 숨겨진 자산일까요? 오늘은 바로 이 월세에서 170만 원, 5년이면 850만 원을 되찾는 법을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이 질문 정말 정말 많이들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돈을 확실하게 납득시켜드릴 납득입니다. 자, 이 질문에 대한 답부터 그냥 명쾌하게 드릴게요. 월세 세액공제요? 이거는 집주인 허락이나 뭐 선의가 필요한 그런 부탁이 아니에요. 이건 국가가 보장하는 여러분의 완벽한 법적 권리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는 말이죠. 아, 집주인 눈치 봐야 하나 하는 그런 세입자가 아니라 이 시스템을 아주 스마트하게 활용해서 리스크 하나도 없이 내 몫을 완벽하게 챙기는 전략적 자산가. 바로 이 관점으로 이 문제를 완전히 다시 볼 겁니다.
자, 그럼 도대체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돈이 정확히 얼마인지부터 한번 따져보죠. 근데 놀라지 마세요. 2026년부터는요. 그 규모가 와, 훨씬 더 커졌습니다.
자, 핵심부터 바로 볼게요. 이제 연간 총급여가 8천만 원 이하인 무주택자라면 공제받을 수 있는 월세 한도가요. 기존 750만 원에서 무려 1,000만 원으로 확 올랐습니다. 이거 진짜 엄청난 기회예요, 여러분.
공제율은 소득에 따라서 딱 두 구간으로 나뉘는데요. 총급여 6천만 원 이하면 17%, 그걸 넘으면 15%를 적용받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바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바로 이 숫자입니다. 170만 원. 연간 월세 한도 1,000만 원에다가 최대 공제율 17%를 곱한 금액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여러분은 연말정산을 통해서 거의 뭐 두 달치 월세에 해당하는 현금 자산을 그냥 확보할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아니 근데 170만 원? 이게 뭐 그렇게 큰 돈인가? 사소해 보이시나요? 좋습니다. 이걸 5년이라는 시간의 틀에 넣고 보면요. 지금 여러분의 선택이 얼마나 엄청난 차이를 만드는지 바로 알게 될 겁니다.
이야, 이 비교 정말 흥미롭지 않습니까? 보세요. 한쪽은 집주인이 싫어하면 어떡하지? 무서워서 5년 동안 850만 원이라는 내 자산을 그냥 허공에 날려버립니다. 그런데 다른 한쪽은요? 조용히 증거만 모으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사 딱 나간 다음에 단 한 번의 신청으로 850만 원이라는 목돈을 한 번에 회수합니다. 자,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고 싶으신가요?
자, 바로 여기서 집주인하고의 마찰을 그냥 원천적으로 차단해버리는 그 비밀 병기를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경정청구입니다.
경정청구. 이게 뭐냐면 정말 강력한 도구예요.
이 슬라이드 정의를 한번 보세요. 핵심은 딱 하나, 직접 세무서에 청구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회사 연말정산 담당자 알 필요 없어요. 집주인 당연히 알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직 나와 세무서 둘만의 일인 거죠.
그리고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바로 5년이라는 시간이 완벽하게 우리 편이라는 겁니다. 뭐 당장 신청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계약 다 끝나고 이사 나간 뒤에 지난 5년치를 한꺼번에 아주 조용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떤 전략을 써야 할까요? 이 표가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죠. 뭐 집주인하고 관계가 너무 좋고 편하다? 그럼 그냥 즉시 신청해서 올해 돈 받으세요. 근데 단 1%라도 불안하다? 망설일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경정청구가 바로 여러분을 위한 완벽한 전략이니까요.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돈을 되찾기 위한 구체적인 3단계 실행 계획으로 바로 넘어가 보죠. 정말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내가 자격이 되는지 확인하고, 둘째, 필요한 서류를 딱 확보하고, 셋째, 언제 신청할지 타이밍만 결정하면 끝입니다.
여기서 진짜 제일 중요한 건 2단계, 바로 이 세 가지 필수 서류입니다. 임대차 계약서, 주민등록 등본, 그리고 월세 보냈다는 이체 내역. 딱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끝이에요. 그리고 절대 잊지 마세요. 여기 딱 강조되어 있죠? 계약서에 적힌 주소랑 등본상 주소가 반드시, 반드시 일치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전입신고가 핵심이라는 것.
자, 이제 마지막 결론입니다. 이 모든 과정의 핵심은요, 결국 정보입니다. 아는 만큼 내 돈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이것 하나만 딱 기억하십시오. 월세 세액공제는 집주인이 베푸는 혜택이 절대 아닙니다. 이건 국가 시스템이 보장하는 여러분의 자산이에요. 이 슬라이드의 문장처럼 기록만 있다면, 계약서랑 돈 보낸 내용만 있다면 시스템은 반드시, 반드시 여러분에게 그 돈을 돌려줍니다.
이렇게 회수한 170만 원, 5년이면 850만 원. 이 돈은 그냥 생긴 공돈이 아니에요. 이건 여러분의 다음 투자를 위한 여러분의 미래 자산을 키워나갈 가장 확실한 종잣돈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납득하셨다면 오늘 당장 뭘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서랍 한번 열어보세요. 거기에 있는 임대차 계약서를 꺼내서 휴대폰으로 사진을 딱 찍거나 스캔해서 안전한 곳에 보관해 두십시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